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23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선한 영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삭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죠. 그랄이라고 하는 블레셋 지역에서 거주하고 있다가 이제 이 이삭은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으로 이제 옮기게 됩니다. 우물 때문에 다툼이 있고 계속해서 피하여 이제 르호봇이라는 곳에서 하나님께서 넓게 물을 마시게 할 수 있는 은혜를 입죠. 그리고 이제 장면이 바뀌어서 브엘세바로 올라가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내용으로 보면 이 이삭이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되리라. 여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을 가리켜 내 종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내 종이라고 아브라함을 표현한 이 본문은 오늘 이 말씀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는데 누구를 위해서냐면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 아브라함 사이의 이 관계가 얼마나 깊고 단단한지 그 아들에게까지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아브라함이 100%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실수도 있고 부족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맺은 그 언약을 아브라함은 충실히 순종하고 따르고 이행했기 때문에 그 아들에게까지도 이 선한 영향력, 이 거룩한 영향력이 흘러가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여러분, 우리 연약한 인간이 가장 큰 복이라고 하면 그것은 물질과 건강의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 복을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너와 함께 있어. 내 아버지 아브라함을 위해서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되리라. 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와 이삭의 이야기를 비교를 해보면 아브라함은 참 많은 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제단을 쌓았다는 말씀이 여러 번 나오지만 이삭에게서는요, 제단을 쌓았다는 말씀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여기 지금 25절에 처음 등장해요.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여러분, 오늘 우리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이 예배 행위, 이것은 단순히 행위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참 존중하는 마음과 경외하는 마음과 진실로 사랑하는 마음이 예배로 표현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 없이 예배 횟수만 많아지면 뭘 하겠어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리는 이 예배가 진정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다 쏟아놓는 그런 헌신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그 장소에서도 이삭의 종들이 이제 우물을 팠다. 이 이삭의 특징, 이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종들이 우물을 많이 파게 됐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식솔들이나 아니면 가축대나 이런 어떤 그런 대상들이 많다는 거죠. 물의 문제가 급하니까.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우물을 파서 이제 물을 공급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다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26절 이하에는 이 그랄의 왕이 친구들과 군대 장군과 와서 이삭과 평화 협정을 맺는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후삿과 군대 장관 비솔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자, 그러니까 이삭이 그들을 보고서 이야기를 하기를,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지금 그랄이라는 그 지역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랄을 떠나서 지금 브엘세바에 와 있는데 지금 자기에게 이 왕과 친구와 군대 장군이 와서 지금 자기를 방문했단 말이에요. 자기를 미워해서 떠나게 하고서 웬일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28절 9절에 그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을 하냐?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첫 말이 뭐냐면 이삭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라는 지금 이 증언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이방 사람들이에요. 다른 나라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해요. 그런데 그들의 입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너를 보니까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러 왔다. 자, 지금 이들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그리고 이삭은 개인적인 차원에서 국가 대 국가의 어떤 조약도 아니고 국가와 개인 간에 지금 조약을 맺으러 왔다는 거예요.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자, 이 그랄에 있으면서 평안이 나온 게 아니라 사실 계속해서 쫓기다시피 나온 거죠. 왜냐하면 그랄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판 우물을 메우고 자기 거들하고 또 싸우고 대적하니까 그 싸움을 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 양보하고 나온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의 이 말을 보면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선하게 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이 사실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랄 왕이 시켜서 그 그랄의 사람들이 다투게 하고 그를 내쫓은 게 아니라 그냥 그랄 사람들이 심보가 나쁜 사람들에 의해서 그런 일이 있었다면 이 그랄 왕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모를 수도 있죠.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뭐냐? 지금 이삭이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잘못된 마음을 먹고 있으면 이 그랄을 침략할 수도 있기 때문에 평화협정을 맺어서 불가침 조약을 맺어서 자기들에게 피해를 입히지 말라라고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이라. 당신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복을 준 사람이니까 인간의 욕심을 내서 우리나라에 침략해서 무언가를 더 얻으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응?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욕심과 욕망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손해보고 양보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채워주십니다. 100배의 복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 사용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에 의해서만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이 그에게 함께 하셨는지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영향력이 생기니까 나라가 찾아와서 불가침 협정을 맺자고 얘기를 할 정도니까요. 이게 이삭이 위대해서 탁월해서 이렇게 나라가 찾아와서 평화조약을 맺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아비멜렉이라는 그랄 왕이 계속해서 말합니다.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셔서 여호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이삭은 여호와 하나님을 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지금 나라의 왕이 이삭에게 온 것은 인간 이삭 한 사람 때문이 아니라 그 배후에 역사하시는 위대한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와 평화를 얘기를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들숨과 날숨으로 호흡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숨 쉬지 못하면 목숨이 끊어지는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이 죽는 거. 숨 쉬지 못하면 죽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호흡이 끊어지면 끝이에요. 우리가 쌓아놓은 물질이며 또 쌓아놓은 업적이며 뭐 해놓던 그런 모든 것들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을 계속해서 붙잡아 주시고 허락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고 있음을 알아야 돼요. 내가 잘 먹고 건강관리 잘하니까 건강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내가 아닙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이 고백을 여러분이 날마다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 여러분 배경에 있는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간다는 것을 여러분이 끊임없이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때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여러분의 삶이 어떤 삶인지 그들이 눈으로 목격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이 누구인지 증언하게 될 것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아름다운 복음의 역사가 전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복음 편지예요. 그리스도의 편지처럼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증명하는 아름다운 복음의 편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가 손해를 감수해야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어요. 내 거 다 챙기고, 내가 먹을 거 다 챙기고, 내 가족 다 챙기고, 그러면서 무슨 선한 영향력을 끼치겠어요? 내가 조금 감수를 하고 손해를 보더라도 그것을 다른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고 마음을 베풀 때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조금 힘들어도 자꾸 밖에 선교하고 구제하고 하는 이유가 괜히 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이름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좀 표현하고 주님의 좀 따뜻함과 주님의 이 사랑이 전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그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응? 여러분 돈 걱정, 건강 걱정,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그런 걱정들을 하지 마세요. 주님께 전적으로 맡기세요. 주님이 책임져 주세요. 주님께서 여러분을 다 보고 계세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성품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말을 내뱉고 있는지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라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얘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어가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보시고 여러분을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 종들이 판 우물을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붙였대요. 맹세의 우물, 맹세의 우물, 평화에 대한 맹세 조약을 해서 그곳에서 판 우물을 맹세의 우물, 브엘세바라는 이름을 붙였대요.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이 있는 삶의 현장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서 새로운 샘물을, 우물을, 물을 제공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샘물을 제공해 주시고 여러분 삶 속에 닫힌 문들이 활짝활짝 열려지고 여러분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들이 싹 사라지고 하나님의 평화와 은혜와 축복과 감사가 터져나오는 브엘세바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한 영향력, 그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와 여러분 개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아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야지 하는 마음이 아니더라도 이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해주셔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언행을 봄으로써 아, 정말 진실하게 믿는 하나님의 종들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그들이 말할 수 있는 우리들의 마음과 입술이 되게 해주시고 그런 삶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고, 나는 십자가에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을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내가 내 것을 욕심부리지 아니하고 그것을 흘려보내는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저희들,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부유하게 되고 풍성하게 되고 건강하게 되는 하나님의 부요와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